기다리.
우선 교회를 왜 가느냐는 질문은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첫째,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 둘째, 하나님을 믿지만 교회를 다녀야 하는 필요성을 못 느끼는 신자들을 들 수 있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는지에 대한 대답이 선행되어야 할 것 같아서 먼저 그 부분을 이야기할게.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느냐? 이것에 대한 나의 생각은 인간의 실존 문제와 연관되어 있다고 할 수 있어. 유한한 인간은 어쩔 수 없이 태어남과 동시에 죽음을 향해 가는 존재야. 그렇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 혹은 죽음 이후에 대한 물음들을 가지고 있지. 믿음의 문제는 그것과 연관되어 있어. 믿느냐 안 믿느냐의 갈등 속에 있는 사람들은 단순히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하겠지만 나에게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방식의 문제야. 나는 죽음에 대해 어떤 이해를 가지느냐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의 문제를 결정한다고 생각해. 그러므로 죽음에 대한 물음은 현재의 삶에 대한 문제로 귀결된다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성경은 그에 대한 답을 어떤 방식으로든 해주고 있어. 두 번째, 가나안 성도이거나 그것을 희망하는 신자에 대해서 이야기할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그만이지 복잡하고 시끄러운 교회를 왜 다녀야 하는지 묻는 물음들이 많아. 또는 여러 대중매체를 통해 인터넷, TV, 라디오 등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면 되는데 굳이 교회를 왜 가는지 묻기도 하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 것이 습관처럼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가령 학생이 학교를 가는 것처럼 너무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러기에 주일에 교회에 가는 것이 삶의 일부처럼 느껴지고 교회를 왜 다녀야 하느냐는 근본적인 질문조차 생각하지 않는 거지. 막상 생각하려고 해도 마땅한 대답을 못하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고. 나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해서 여러 교인들에게 물어봤어. 교회를 왜 다니는가에 대한 사람들의 답은 마음의 위로를 얻거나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함이라고 하더라. 영적인 힘을 얻는다는 말의 의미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내용을 포함하고 있겠지만 나도 영적인 힘을 얻으려고 교회를 간다는 생각에 동의한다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지.
내가 생각하는 영적인 힘은 교회의 목적과도 관련되어 있는데, 교회의 목적 중 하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공동체 안에서 내가 유기체로서 살아가는 방식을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거지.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살아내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신 삶의 방식, 아무 조건 없는 은혜의 방식이 익숙해지도록 훈련하는 장소가 교회인 거야. 물론 교회를 다니지 않고도 연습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동거와 결혼의 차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 동거와 결혼은 어떻게 보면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결혼은 좀 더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공유하고 전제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그런 삶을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야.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나눔을 통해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방식도 만나게 되고, 다양하게 만나는 사람들의 새로운 이야기를 통해 연약한 내가 힘을 얻고 확장될 수 있는 공간이지. 다시 말하면 교회라는 공동체는 은혜라는 방식이 다스리는 공간이기 때문에 세상의 방식에 속절없이 끌려다니는 나를 붙들어주고 예수님의 마음에 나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조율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공동체인 거야. 비록 더디기는 할지라도 그 방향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교회를 다니는 거야.